어, 보고.
비질 기숙사? 세탁실? 비질 세탁실인데? 도와주실 생각이. 비질 세탁실이요. 기숙사요.
우리 반대편 먹었는데 좀. 내가 반대편 먹었어.
나 얘랑 영혼의 맞다이를 하는 중.
나 걸어.
비질 짤?
카페클. 어, 있다. 어우, 잡은 거.
비질 1번 핑 쪽 비질 잡았나요?
하나 있어요. 2번 핑. 나이스.
잡았어요.
비질 있대요.
방금 굴렀는데 없었거든. 들어와 볼래?
통제실도 서버실도 딱히 뭐 안 보이는 것 같아. 구석구석 보진 않았어.
응, 없었어, 없었어. 알았어.
없었죠. 클, 드로포가스 클, 헤이시 클.
부상! 부상, 이거 부상. 노란 계단. 노란 계단 쪽에 카이드 하나 더 있고. 노란 계단 카이드 올라오는 거 조심.
아, 뭐야. 카판. 아.
올라왔다.
아, 나 backstep 밟았다고. 아, 진짜 이거 존나 억울해 이거.
어, 뭐야? 여기 이 계단에 있는데?
엘라.
중계 있는데? 중계 있어. 중계 여기 나 좀 도와줘.
응.
여기 위에, 중계 위에 있어.
이게 위에 있다고?
여기 위에 있어.
아, 기다려봐. 내가 올라가서 잡을게 그러면.
봐주고 있어.
아, 잠그고 있어.
나 P20이야.
아이고.
아, 부술 때 같이 올라와 줘야지.
나,
잡았어.
나이스.
트랩 좀 열. 아, 나와봐, 애쉬야.
탈의실 쪽에 저거였어. 엘라였고, 엘라 샷건이야.
있네. 응.
소음기, 샷건 소음기. 소음기.
너 왜 이렇게 카칸 덫을 밟고 다니는 거야?
저 하나 밟았어.
사이트 비워놓긴 했거든 지금 얘네.
들어가서 설치해야 됐지.
엘라 잡았어. 설치하는 거 봐주면 될 때.
아. 거의 뭐 저쪽 봐요. 네. 챙겨야죠.
그래?
그러게요.
3층이긴 한데 아 미라를 깔았다.
뭐야, 이 마이크.
미라 깔아놨어.
아.
그래서 그랬나 보다.
영민님 기다리는 동안 로스트 아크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맨날 로스트 아크만 하시는데?
벤시 있고. 이거 미라 했거든.
나 이거 각 시리즈 열심히 해요, 요새는.
와마이.
시간 나면 해요, 시간 나면.
블루시트에 와마이 있어.
아, 좋죠.
네.
딱 어디 있지?
아 어떡할까. 라스트 알리바이 맞네.
응.
네, 알리바이에요.
나 지금 연막도 없고 냉장고 비어있으면 그냥 칵테일 찌르기로 할래? 냉장고 이거 하나거든? 냉장고 안은 비어있어.
이스트 레펠.
미라 짤?
오, 야,
하긴.
뭐 나이스.
섬광 좀 넣고 떨어질게 이러면.
이게 둘이야?
하나 계속 걸어드릴게요.
뭐 가능? 벤시 하나 짤?
나이스.
설치해도 돼? 어? 나 설치 아니네? 에이스 내려올래요?
어우, 444 좋은데?
어.
와마이 흰개,
와.
어어.
와마이 흰개, 와마이 흰개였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씨.
에이스 빨리 와서 설치.
죄송해요. 네네네.
흰게 보고 있어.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 눌러 했다.
아.
<laughs> 괜찮아요.
<laughs> 죄송해요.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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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
아 네.
피아노랑 헤븐 돌아오는 것만.
어, 뭐야. 아.
우우우.
시네치 근처 사운드 하나 있고. 피아노, 복도.
아이고 못 버텼네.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요.
라스트 흰개.
하나 더요. 하나 더 있어요. 나이스. 죄송해요.
이야.
<laughs>
3층 드론인 거 없어요?
네 안 됐을 다행이네.
찌가 클이고 흰 게 클.
케빈 들어와 있다.
흰 게 클에 화장실 하나 이거 흰 게 하나 있어. 흰 게 하나. 아, 죄송. 흰 게. 2층으로 내려갔어요, 이거.
네.
빨개캠 없어.
그럼 계속 해드릴게.
화장실 안에 하나. 화장실 안에 계속. 화장실, 화장실 마이, 화장실 마이.
그 2 층 하나 잡았어요. 어. 어 죽을 뻔했.
못 잡나 이거 마에?
그거
마이짤, 마이짤.
잡았어, 잡았어. 천천히. 너 위치 들켰으니까 천천히 해야 돼 지금. 아,
아, 씨, 미라가 이제 뚫린 데서 보고 있네.
Blue.
아이, 아파요, 블루.
중계 질렀음.
물로 잡았어요. 하나 더.
중계 질렀음. 복도로. 무기고 복도. 하나 더, 하나 더. 2번 ping. 2번 ping 하나.
운반저지?
2번 ping. Peeking한다. 하나 blue로. 2번 ping이랑 blue. 예배 들어갔음. 예배 들어갔어.
The back and forth
무기고.
has got me so messed up. Don't ignore the signs, we've had enough of the
무기고 왼쪽.
지금 하세요, 왼쪽.
whole damn thing that we got going. You hold the strings without me knowing. Why do I have to suffer through the thinking? Why do I have the feeling that we're sinking? I need to find a way. Find a way. Find a way. Find a way out.
너, 너 뭐해?
Find a way out.